칠월 팔 일 연중 제십사 주간 수요일입니다. 입당송. 하느님, 저희가 당신의 성전에서 당신의 자애를 생각하나이다. 하느님, 당신을 찬양하는 소리 당신 이름처럼 땅끝까지 울려 퍼지나이다. 당신 오른손에는 의로움이 넘치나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연중 제십사 주간 수요일입니다. 생미사로서 양세영 베네딕토 신부님 그리고 최호자 마리아를 위해서 봉헌합니다. 연미사로 이원희 안나, 이궁녀 마리아, 한상함 프란치스코, 양영기 베드로, 김동성 이삭을 위해서 봉헌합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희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타락한 세상을 성자의 수난으로 다시 일으키셨으니 저희에게 파스카의 기쁨을 주시어 죄의 억압에서 벗어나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호세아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은 가지가 무성한 포도나무, 열매를 잘 맺는다. 그러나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들도 많이 만들고 땅이 좋아질수록 기념 기둥들도 좋게 만들었다. 그들의 마음이 거짓으로 가득하니 이제 제값을 치러야 한다.
그분께서 그 제단들을 부수시고 그 기념 기둥들을 허물어 버리시리라. 이제 그들은 말하리라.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임금이 없지만 임금이 있다 한들 우리에게 무엇을 해주리요. 사마리아는 망하리라. 그 임금은 물 위에 뜬 나무가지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죄악인 아웬의 산당들은 무너지고 가시덤불과 엉겅퀴가 그 제단들 위까지 올라가리라. 그때 그들은 산들에게 우리를 덮쳐다오, 언덕들에게 우리 위로 무너져다오 하고 말하리라. 너희는 정의를 뿌리고 신의를 거두어 들여라. 묵혀둔 너희 땅을 갈아엎어라. 지금이 주님을 찾을 때다. 그가 와서 너희의 정의를 비처럼 내릴 때까지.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님 얼굴을 찾아라.
언제나 주님 얼굴을 찾아라.
그분께 노래하여라. 찬미 노래 불러라. 그 모든 기적 이야기하여라. 거룩하신 그 이름 자랑하여라. 주님을 찾는 마음은 기뻐하여라.
언제나 주님 얼굴을 찾아라.
주님과 그 권능을 구하여라. 언제나 그 얼굴을 찾아라. 그분이 이루신 기적과 이적을, 그분 입으로 내리신 판결을 기억하여라.
언제나 주님 얼굴을 찾아라.
그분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들아, 그분이 뽑으신 야곱의 자손들아, 그분은 주 우리 하느님, 그분의 판결이 온 세상에 미치네.
언제나 주님 얼굴을 찾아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하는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를 가까이 부르시고 그들에게 더러운 영들에 대한 권한을 주시어 그것들을 쫓아내고 병자와 허약한 이들을 모두 고쳐주게 하셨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다. 베드로라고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동생 안드레아, 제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 필립보와 바르톨로메오, 토마스와 세리 마테오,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타대오, 열혈당원 시몬, 그리고 예수님을 팔아넘긴 유다 이스카리옷이다. 예수님께서 이 열두 사람을 보내시며 이렇게 분부하셨다. 다른 민족들에게 가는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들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마라. 이스라엘 집안의 길 잃은 양들에게 가라. 가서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파견하시는 내용입니다. 왜 파견하시는가 하면은, 예, 복음을, 하늘나라를 선포하라고. 그렇죠. 하늘나라가 가까이, 가까이 왔다 하고 선포하여라. 하늘나라가 가까이 왔다고 선포하라 그랬습니다. 하늘나라라는 것은 하느님이 다스림, 하, 하느님이 다스리는 상태, 하느님이 다스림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그럼 하나님의 다스림은 어떤 한, 한, 뭐, 한정된 어떤 시간에, 한정된 장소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스리는 영원히 지금 여기서부터 과거, 현재, 미래를 망라해서 영원히 다스림이, 다스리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스림은. 그럼 구체적으로 우리 삶 안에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늘나라를 선포하는 거죠. 그럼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이죠. 우리가 열두 사도처럼 예수님께로 부르심을 받아서 세례를 받았고 지금 각자의 위치에서 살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존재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겁니다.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나님의 다스림을 살까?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닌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은 쉽겠죠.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온갖 부정적인 것들, 말하면 칠죄종. 칠죄종이라는 것은 그 자체가 죄이면서 죄의 뿌리가 되는 것을 칠죄종이라고 그러죠. 일곱 가지 죄의 뿌리. 뭡니까? 교만, 그리고 인색, 그리고 시기 질투, 그리고 음욕, 탐욕, 탐도, 뭐 그런 이야기도 하죠. 탐욕, 탐도. 예. 그리고 화, 분노, 분노하는 것. 예.
그런 것이 우리 마음 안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방해하는 겁니다. 인간은 누구라도 이 칠죄종이 다 있어요. 안에 보면 뿌리가. 그것에 우리가 쉽게 쉽게 유혹을 당하면서 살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내가 의식을 하고 그런 것들을 하나님께 봉헌하는 것이 기도예요. 그런 생각이 있을 때, 그런 것이 떠오를 때 그걸 갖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가장 좋은 예물은 우리의 죄를 가져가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제자로서 불림받은 겁니다. 일독서에도 보면은 지금 주님을 찾을 때다. 지금, 지금이 주님을 찾을 때다. 옛날이 아니고 과거가 아니고 다른에게, 다른 사람에게서가 아니고 지금 나에게 내가 주님을 찾을 때 하나님의 다스림을 실행할 때라는 겁니다. 바로 봉헌, 봉헌의 예를 합시다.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 얻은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 우리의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주님께 바치는 이 제사로 저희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영원한 생명에 날마다 더욱 가까이 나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더 높이 우리 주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기꺼이 모든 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어 모든 이에게 그 은혜를 가득히 주셨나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참된 하느님이시나 자신을 비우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세상을 평화롭게 하셨나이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는 만물 위에 그분을 높여 올리시고 그분께 순종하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원천이 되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천사와 대천사와 좌품 주품 천사와 하늘의 모든 군대와 함께 저희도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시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호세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님이 얼마나 좋으신지 너희는 맛보고 깨달아라. 행복하여라. 주님께 바라는 사람.
기도합시다. 주님, 성체 성사의 큰 은혜를 가득히 받고 비오니 구원의 은총을 풍부히 내리시어 저희가 끝없이 주님을 찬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말씀을 실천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